타올라라. 깃털! <laughs> 만연하는 불길! 출정!
부숴버려. 별거 아니야.
만물의 기운!
기단금!
썰어주지. 전사, 커튼콜이야.
기단금! 타올라라. 깃털! 누가 새장 속의 새일까?
출정! 이해,
낙하!
별
만물 변화.
치유의 손길.
기단금!
너 지켜보겠어. 지루해. 이제 끝내야겠어.
기단금! <laughs> 만연하는 불길!
출정! 별거 아니야.
신성한 칼날. 만물 변화.
만물의 기운!
기단금! 다 보인다.
썰어주지. 부숴버려. 이제 끝낼 시간이야.
기단금! 누가 새장 속의 새일까?
출정!